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영상으로 바로 가시죠. 고고!
안녕하세요, 여안입니다. 오늘 할 건 바로 스포츠 stacking인데요. 스포츠 stacking 중에서도 제가 개발한 프리스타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는 보여드리고 두 번째는 알려드릴 겁니다. 어떻게 하는지. 세 번째는 도전하는 시간입니다. 네, 그때그때 코너마다 제가 어떻게 하는지를 설명해 드릴 겁니다. 코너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는 제가 그냥 개발한 스포츠 stacking 프리스타일을 보여드릴 겁니다. 네, 이렇게 하면은 1, 6, 3 이렇게 돌아오게 됩니다. 두 번째 코너 빠밤, 바로 알려드릴 겁니다. 어떻게 하는지 알아야 되겠죠? 하려면은. 네, 첫 번째, 컵을 1개, 6개, 3개 이렇게 순서대로 놓습니다. 그리고 왼쪽부터 컵을 뒤집고 6을 쌓고 3을 쌓습니다. 그리고 얘를 다시 엎어놓고 허물고 허뭅니다. 이제 오른쪽에 있던 거를 왼쪽으로 가져와서 그 사이클 하듯이 그냥 이렇게 하면 됩니다. 4를 쌓아주고요. 여기는 6을 쌓아줍니다. 그리고 한 곳에 모아주고요. 이렇게 두 개로 나눠줍니다. 왼손에 3개, 오른손에 4개를 들고 왼쪽은 뒤집어 놓고 오른쪽은 오른쪽을 따라서 한 다음에 오른쪽에서 한 개를 빼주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세 번째 코너 빠밤. 네, 바로 초재기입니다. 도전하기 초재기, 초재고 그거를 여러분들이 깨셔가지고 몇 초 나왔는지 댓글에다가 달아주시면 됩니다. 네, 일단 먼저 초부터 잴게요.
잉. 13초 538. 아, 238이었네요. 죄송합니다. 네, 이거는 제가 좋은 기록이 나올 때까지, 제가 만족할 때까지 하는 그런 코너입니다. 오, 이 정도면 만족할 만한데. 9.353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12.551. 제 최고 기록은 여기 나올 것입니다. 네, 요겁니다. 보셨죠? 자, 그럼 여기까지 오늘 163 stacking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저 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바이바이. 뿅.